대통령실에서 굉장히 이상한 브리핑이 나왔습니다. 잃어버린 23시간 관련해서 세종시의 재난 컨트롤타워가 작동하지 않았다면서 책임을 묻겠다라고 합니다. 재난 컨트롤타워는 대통령실이다 라고 이재명 대통령이 당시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시절에 강력하게 얘기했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도 야당 시절에 숱하게 주장했던 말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국민들이 폭우로 쓰러져 가고 있을 때 이 나라의 대통령, 국회의장, 국무총리, 비서실장은 감자전을 먹으면서 무슨 파냐, 우리는 현장파다 하면서 희희낙낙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나라의 재난 컨트롤 타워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와서 지방자치단체장, 그것도 야당 소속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컨트롤타워의 책임을 떠넘기는 것은 대단히 비겁한 태도입니다. 국민과 함께 강력히 규탄합니다.